제일 조회수 많은 거는 군복 입고 나왔는데 200이 안 넘는다면 <laughs> 그때 그 상실감은 어떨 거예요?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안녕하세요. 양달TV에서 비유를 맡고 있는 비달 황종민 원장입니다.
안녕하세요. 양달TV의 정리를 맡고 있는 정달 권민수 원장입니다.
자, 우리 이제 다 같이 한번 박수 한번 치고, 자, 박수 한번 치고 넘어가야 돼요. 박수 한번.
왜 무슨
드디어 저희가 2000을 넘었습니다. 2000을.
구독자 2000?
아우, 구독자 2000이면 좋겠지만 구독자는 아직까지 1000도 못 넘고 있고요. <laughs>
<laughs>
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.
드디어 저희가 2000 조회수를 넘는 영상이 나왔습니다.
2000.
어떻게 보면은 이제 유명한 채널들 있잖아요. 그런 데서는 뭐 2만, 3만 건 나오기도 하고 뭐 어떤 경우는 20만 건 나오기도 하는데,
요새 밀리터리 뜨더라. 우리 그 군복 입고 한번 나와. <laughs> 그럼 바로 2000은 그냥 넘어갈 것 같은데.
그러니 만약에 군복 입고 나왔는데 200이 안 넘는다면 <laughs> 그때 그 상실감은 어떨 거예요? 아니, 제가 보니까 근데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저희 채널의 조회수가 뭐냐면 300, 400 정도를 쭉 유지해요. 저희 조회수가 보통 그런데 튀는 게 딱 두 개 있어요. 1000을 넘어가는 게 두 개가 있는데 뭐뭐 있을까 한번 생각해 보세요. 권장님 진짜.
근데 너무 많아갖고.
일단 2위가 수면 사랑니 발치, 그죠? 그게 2위예요.
양달TV인데?
양달TV인데. 근데 <laughs> 아유, 제일 조회수 많은 거는
<laughs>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저는 사실 그게 되게 의외긴 했어요. 그거 말고 또 재밌는 거 많았는데 왜 그럴까 했다가, 환자들은 다 어떻게 보면은 좀 더 일상적인 거, 붓기가 얼마나 빠지는지, 뭐 아픈지, 뭐 이런 내용들에 관심이 많고, 환자들 중에 많이 알아보는 사람들 있잖아요.
붓기.
그 사람들이 또 궁금해하는 내용은 또 다른 것 같아요. 그런 사람들은 또 오히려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전문적인, 뭐 어떻게 하면 더 폭을 좁힐 수 있어요, 얼마나 줄여야 돼요, 이렇게 굉장히 디테일한 걸 알고 싶어 하기도 하는데, 사실은 대다수의 환자들은 굉장히 일상적인 거, 뭘 조심해야 돼요, 뭘 먹어야 돼요, 이런 것들에 좀 더 관심이 많은 것 같다.
가벼우네요.
그래서 이제 저희가 오늘 준비한 내용은 붓기의 2탄, 수술하고 한 달 차까지의 붓기 변화,
그러면 한 달째쯤 붓기가 어떤 상태인지
어느 정도의 붓기냐, 실제 환자 케이스를 가지고 수술 전 이틀째 퇴원할 때 2주차 그리고 한 달 차이를 차례차례 한번 보여줘 보려고 합니다. 첫 번째 케이스는 이제 주걱턱 환자인데, 이 환자는 이제 수술량이 많은 주걱턱 환자기도 하고, 붓기 기준으로 봤을 때는 통상적으로는 한 그래도 평균치 정도?
평균보다 약간 많은.
평균보다 약간 있는 정도에서 2주가 되니까 뭐 이 정도면은 마스크 없이 그냥 길가에 나가면 사람들이 이렇게 돌아볼 정도는 아닌데, 어쨌든 전반적으로 이렇게 좀 이렇게 부어있는 느낌. 이 환자는 2주랑 한 달 차가 큰 차이는 없어 보여요. 그죠?
그러니까 많이 부었다가 되게 빨리 빠지신 것 같아요.
2주째 좀 빨리 파지고, 환자들이 이제 수술 끝나고 나면 붓기가 이렇게 차례차례 서서히 이렇게 빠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실제 보면은 안 빠지다가 계단처럼 쑥 빠지고요.
예, 예. 어느 순간 한번 쭉 빠진다.
좀 안 빠지다가 쑥 빠지고 그런 것 같습니다. 이 환자는 쭉 이제 좀 많이 부었다가 2주째 쑥 빠지고, 오히려 2주에서 한 달까지는 약간 정체기, 아마 한 달 지나고 또 쑥 빠졌을 거예요. 자, 두 번째 환자도 어떻게 보면 첫 번째 환자랑 수술량이 비슷한 정도의 전형적인 주걱턱 환자의 얼굴인데, 환자는 수술하고 나서 우리가 퇴원할 때쯤 얼굴을 보면 뭐 붓기가 저는 이 정도면 한 평균 정도?
그렇죠. 이 정도가 붙죠.
평균 정도에 가까운데, 그렇죠?
이 정도. 예.
붓기는 원래 개인 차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원래 개인 차이가 있고요.
그렇죠.
이 환자는 2주차에 보니까 붓기가 좀 빠지긴 빠졌는데 또 굉장히 많이 빠지진 않은 것 같아요. 그죠? 그러고 나서 이제 한 달 차가 되면서 굉장히 많이 빠졌어요. 붓기가.
그러게요. 한 달 차 이것도 약간 붓기가 남아있는 상태이긴 한데, 그냥 이 한 달째 얼굴을 보면 더 이상은 뭐가 안 빠졌으면 하는, 얼굴이 훨씬 더 이렇게 동동하니, 예, 그래서
남아있긴 한데, 그죠? 볼륨감이, 그죠? 맞아요. 그래서 2주 차에 비해서 한 달 차에도 턱선이 굉장히 갸름해진 부분이 있고, 그렇지만 여전히 코 주변의 어떤 붓기라든지 여기 옆에 선에 있는 라인의 붓기도 많이 있긴 하죠.
갸름해졌네.
근데 되게 재밌는 건 뭐냐면은 여자 환자 특히에서는 붓기가 이제 남아있는 게 무조건 나쁘게만 작용하지 않습니다.
그래. 그러니까 이 환자도 지금 이 상태가,
오히려 중안모에서의 붓기는, 그죠? 주걱턱이 있는 여자 환자들에서 제일 예쁠 때는 2, 3개월 때다. 이게 네 인생의 리즈니까, 리즈 시대니까 사진을 많이 찍어둬라, 이렇게 얘기하기도 하고요. 붓기는 근데 어찌됐든 간에 시간이 지나면서 반드시 빠지게 돼 있으니까 좋은 붓기든 나쁜 붓기든 시간이 지나면 빠진다.
그렇죠.
그래서 세 번째 환자는 남자 환자인데요. 이 환자도 마찬가지로 비대칭의 주걱턱이 있는 환자고, 수술하고 나서 보면 직후에는 오히려 제일 많이 부은 것 같아요. 그죠? 특히 입술 주변으로 입술이 좀 많이 붓고, 이 환자는 저희가 2주차 사진이 없어서 한 달 차에 바로 왔더니 이 환자도 한 달 차면 거의 뭐, 물론 붓기가 좀 더 빠지고 얼굴이 좀 더 우리가 이렇게 정리정돈이 되겠지만 그냥 봤을 때는 전혀 이상함을 못 느끼는 정도가 되는 것 같습니다.
한 달 정도 되면 본인은 붓기가 있는 것 같지만 수술한 사람 처음 본 사람은 저 사람 수술해서 붓기가 있구나라고 느끼지 못한다는 거죠.
직장에 예를 들어서 우리가 휴가를 마치고 한 달 차에 직장에 복귀를 해도 수술한 붓기가 있다라는 걸 느끼지는 못하는 정도의 상태죠.
그렇죠.
어째 피디님, 이 정도면 우리 이번에 한 3,000? 안 될까요? 그러면 알겠습니다. 어쨌든 뭐 3,000 갈 수 있게 우리 또 권 원장님께서 3,000 갈 수 있는 정리 부탁드립니다.
예, 오늘은 이렇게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양악수술 후 붓기 회복 한 달이면 충분합니다.
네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양달TV의 황종민.
권민수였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